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아, 저희가 오늘은 어떤 노래를 한번 <laughs> 간단하게 한번 해보실까요? 아, 지- 지금까지 배우신 장단도 참 많아요, 사실은. 그쵸? 그래서 근데 지금까지 음, 저하고 제가 올려드린 장단 <laughs> 치는 것도 수월치 않으시죠? 저 그것만 연습하셔도 예, 충분하십니다. 재차 말씀드리지만 또 진짜 장구를 가지고 하는 거랑 그냥 하는 거랑은 전혀 다르세요. 잘하고 싶으시다면 장구로 직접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기초를 많이 연습해 두시고, 아, 오늘은 제가 이거를 한번 해볼까 해요. 남진의 저기 뭐야 이거 뭐지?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맺히는 이거 뭐예요? 제목이? 아, 갑자기 생각 안 나요. 예, 그거요. 남진 그 노래 해볼게요. <laughs> 제목은 다 아시죠? <laughs> 저만 모르죠. 그 남진하고 나훈아하고 이제 제, 제 저는 이제 그 세대가 아니라서 얘기는 많이 듣죠. 완전 그 투탑 라이벌 구도로 재밌으셨다고. 그래서 팬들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근데 그 남진 그분하고 저하고 예, 고향이 같아요, 사실은. <laughs> 근데 그래서 뭐 특별히 좋아하는 건 아니죠. 일단은 제 세대가 아니니까, 제가 겪었던 세대는 아니니까. 그렇지만 노래를 이렇게 들어보면 저는 그렇게 느껴요. 개인적으로는 그 노래를 들어봤어요. 아, 빈잔 빈잔 맞죠? 빈잔. 아, 이제 이렇게 생각났어. 그 나훈아 그분은 굉장히 노래가 파워풀하잖아요. 파워풀하고 이 상당한 테크닉이 있으시더라고. 제가 보니까. 뭐 제가 뭐 맞다 이게 아니라 제 느낌은 테크닉이 굉장히 고도의 테크닉을 구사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남진 그분 노래는 제가 들으니까 그냥 타고난 목소리로 편안하게 하신다. 뭐 어떤 테크닉을 구사하기보다는 뭐 창법을 막 구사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나오는 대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각자 취향이 있고 뭐 그렇겠지만, 그래서 이 노래는 이 가수가 어울리고 이 노래는 이렇게 부르는 창법이 어울리고 그래요. 사실은 그게 매칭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가수가 이 노래를 불렀는데 히트를 못했어. 근데 다른 가수가 그 노래를 불렀더니 히트를 했어. 그거는 그 노래에 맞는 창법이 매칭이 잘못됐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창법만 보자면 그 남진 그분은 노래가 편하네요. 저는 그런 노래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교 부리는 거는 이런 게 있더라고. 한 번, 한 곡, 두 곡은 좀 들을만해. 예, 맛깔스럽고. 근데 계속 듣잖아요. 이렇게 실증나요. 기교라는 게 그래요. 기교라는 게. 그런데 기교를 안 부리고 그냥 이렇게 내가 나오는 대로 이렇게 그 부르는 그런 노래는 이게 국악도 마찬가지고 저는 모든 음악이 그런 것 같아요. 노래가 질리지가 않아. 그러니까 막, 어, 이렇게 막 사람을 막 전율하게 하는 그런 거는 없지만 이게 그냥 편안하게 부담 없이 그러니까 진짜로 잘하는 거죠. 그 목을 그렇게 타고났기 때문에 본인이 뭐 이렇게 뭐 트레이닝을 한다거나 기교를 부리지 않아도. 그래서 그걸 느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은 진짜 노래를 뭐 원래부터 타고난 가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이제 뭐 기교 부려서 하는 것은 이제 노력파? 아, 즉 상당히 노력을 하시는, 열심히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오늘 그 빈잔을 불러볼 건데, 저는 또 한 번 느낀 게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가사에, 가사를 제가 되게 음미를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 요즘 노래는 좀 가사가 너무 좀 약간 천박하잖아요. 경솔하고 직설적이고 이래가지고 멜로디뿐만이 아니라 가사에서 저는 일단 요즘 노래는 정이 안 가요. 근데 이 빈잔 노래를 쫙 가사를 떠올려 보니까 워낙 히트는 히트했었나 봐요. 저도 가사를 알고 있는 걸 보면 거기 뭐야, 어차피 인생은 빈술잔 들고 취하는 것. 아, 이 부분 진짜 와, 감동이야, 감동. 정말 시, 이건 뭐 진짜 노래 가사가 아니라 시인 것 같아요. 아, 정말 옛날 그 트로트를 들으면 저는 진짜 가사에 반해요. 가사에 정말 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작사님, 작사가님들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가사 때문에 어떻게 보면 노래는 더 빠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어, 자, <laughs> 본격적으로 장단 들어가요. 이 노래는 자, 잔잔하게 쳐주셔야 돼요. 노래 자체가 잔잔한 노래이기 때문에 음, 장단 이제 좀 이렇게 튄다거나 시끄럽거나 그러면 안 돼. 잔잔히 그냥, 아, 그냥 노래 위주고 나는, 나는 이제 사, 잔잔하게 살살 깔아준다. 자, 그런 느낌이에요. 장단이 튀면 절대 안 되는 그런 노래죠. 그래서 작게 쳐야겠죠. 가장 중요한 건 크면 안 돼. 이런 노래에 얹어서 장단을 칠 때는 작아야 돼. 그래서 일단 자, 궁 다 다로 칠 거야. 다는 전에 제가 알려드렸죠. 여기 열채 끝으로, 채 끝으로 가운데를 살살 쳐준다. 크면 안 돼. 자, 힘 빼고요. 자, 힘 빼시고 궁도 다 배웠어. 자, 기본 장단이 궁다다 궁다다 이렇게 쳐주면 돼. 궁다다 이렇게 계속 쳐줘도 상관이 없고 느낌에 따라서 자, 이렇게 가다가 좀 실증이 나면 자, 네 개째에서 보세요. 자, 좀 변형을 해볼게요. 두 개 쳤죠? 세 개는 궁만 쳐. 그 다음에 쉬어. 자, 궁 쉬고 한번 털어볼게요. 우리가 턴다고 그러거든. 채에다 완전히 힘을 빼고 이렇게 다 이렇게 털어, 털어볼게요. 완전하게 쳐보면, 한 마디를 쳐보면은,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그래서 이 터는 게 안 되면은 그냥 계속 요거만 쳐도 괜찮아요. 어차피 이런 잔잔한 노래는 노래 중심이기 때문에 장단이 튀어서는 그건 못 치는 장단이야. 잘난 척 하려고 크게 쳐봤자 잘 치는 장단이 아니라 못 치는 장단이라 그래. 형편없는 장단이라 그래. 그래서 노래에 맞춰서 잔잔하게 붙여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 한번 해보실게요. 그러면 어차피 이 장단은 이, 이 장단에 어울리는 노래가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도 음, 다른 노래 한번 해보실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 한번 해볼게요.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맺히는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네. 내 마음도 따라오네. 외로운 나의 여인이여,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은 빈 술잔 들고 취하는 것 그대여 나머지 서름을 나의 빈 잔에 채워주. 이렇게 불러봤어요. 굉장히 느린 노래는 상당히 치기가 더 까다롭답니다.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세요. <laughs> 자, 그래서 이 노래 한번 해봤고, 자, 다음에 또 이 장단 하나 더 준비해 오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